어제도 혹시 한잔하지 않으셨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의 간과 뇌가 조용히 손상되고 있습니다. 한 잔쯤은 괜찮다는 생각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건강을 무너뜨리는 순간을 저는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왔을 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았어요. 특히 조금이라도 기억력이 떨어지거나 쉽게 지치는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초음파를 보면 금방 보여요. 간은 망가질 준비를 하고 있고 뇌는 이미 흔들리기 시작했고 감정과 수면은 균형을 잃습니다. 몸은 한번 망가지면 예전 속도로 돌아오지 못할 때가 많거든요. 특히 60대 이후에는 회복 속도가 더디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람들은 술이 문제를 일으키기 전까지는 절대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스트레스 많았으니까 괜찮다는 말들이 쌓이다 보면 결국 건강이 먼저 무너집니다. 제가 가장 안타까웠던 건 뭐였냐면요. 대부분의 분들이 증상이 나타나고 나서야 후회한다는 겁니다. 피로가 쌓이고 손이 떨리고 기억력이 떨어지고 나서야 그때 술을 줄여보려고 하시는데 이미 몸은 술에 의존하는 상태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줄이려고 해도 쉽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량이면 괜찮다고 생각하시는데요. 하루 한두 잔 정도는 오히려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도 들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건 완전히 잘못된 정보예요. 알코올은 소량이라도 간에 부담을 주고 뇌세포를 손상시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소량으로 시작한 음주가 점점 늘어나는 패턴을 저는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강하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끊지 않으면 나중에는 끊고 싶어도 몸이 따라주지 않는 순간이 옵니다. 예전에는 의지로 조절이 됐던 분들도 어느 순간부터는 몸이 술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때는 이미 의존의 늪에 빠진 상태인 거죠. 뇌가 술 없이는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 상태까지 가버리는 겁니다. 술은 처음엔 친구처럼 느껴집니다. 힘들 때 위로가 되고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것 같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친구는 여러분을 지배하는 존재로 바뀝니다. 술 없이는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사람도 못 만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알코올 의존의 무서운 점입니다. 간 수치가 올라가고 혈압이 높아지고 당뇨 위험이 커지는 것도 문제지만 더 큰 문제는 삶의 질입니다. 가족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친구들과도 소원해지고 자기 자신에 대한 자존감도 낮아집니다. 술이 인생 전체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아침에 눈을 뜨면 후회가 밀려오고 저녁이 되면 또 술을 찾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여러분은 요즘 술 때문에 불편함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제가 얼마 전에도 한 사례를 봤습니다. 지인 중 67세 이정호님이 계신데요. 오랫동안 술을 하루 한두 잔 정도만 마신다고 하셨습니다. 본인도 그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하셨고요. 주변에서도 적당히 마시는 거라고 여겼습니다.
아침에 운동도 하시고 식단도 신경 쓰시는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본인은 건강 관리를 잘하고 있다고 믿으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느닷없이 피로가 심해지고 손끝이 떨려서 검사를 받으셨죠. 결과는 지방간과 수면장애 증세가 함께 나타난 상태였습니다. 이정호님은 그제야 술이 자기 생활을 조금씩 흔들고 있었다는 걸 깨달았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은 분들이 똑같은 상황에 놓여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소량이니까 괜찮다는 착각 속에서 몸은 이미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죠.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정호 님도 밤 술 한 잔만 끊었는데 아침 피로가 줄고 잠도 더 깊게 자고 무엇보다 가족들에게 덜 미안해졌다고 하셨어요. 이런 작은 변화가 큰 회복으로 이어지는 걸 저는 수없이 봤습니다. 몸은 회복하고 싶어 합니다. 우리가 기회만 주면 몸은 스스로 치유하기 시작해요. 그분은 처음 2주가 가장 힘들었다고 하셨습니다. 저녁만 되면 술 생각이 나고 손이 근질근질을 하더래요. 그래도 가족들이 응원해주고 매일 저녁 산책을 함께 나가면서 조금씩 극복하셨다고 합니다. 3주째 되니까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가벼워졌고 한 달이 지나니까 이제는 술 없어도 편안하게 잠들 수 있게 됐다고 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금주에 실패하는 이유는 방법을 몰라서입니다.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에요. 올바른 방법을 알고 있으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제가 30년 동안 연구하고 현장에서 확인한 실제 효과가 있는 방법들입니다. 저도 처음엔 의지의 문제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수백 명의 사례를 연구하면서 깨달았습니다. 금주는 의지가 아니라 전략의 문제더라고요. 올바른 전략을 가지고 접근하면 생각보다 훨씬 쉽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꾸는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술과 직접 연결되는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왜 끊지 못하는지 그 이유를 정확히 알아야 해결 방법도 보이거든요. 술이 들어오면 뇌는 도파민을 과하게 분비하며 기분을 순간적으로 올립니다. 이게 바로 술을 마실 때 기분이 좋아지는 이유인데요. 문제는 이 도파민 반응이 반복되면서 뇌가 점점 더 강한 자극을 원하게 된다는 겁니다. 국내 알코올 행동 연구기관 조사에서도 도파민 반응이 반복될수록 금주가 어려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도파민은 우리 뇌의 보상 시스템을 담당하는 신경전달 물질입니다. 좋은 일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분비되는데요. 술을 마시면 이 도파민이 비정상적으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뇌는 술을 좋은 것으로 기억하게 되는 거예요. 시간이 지날수록 뇌는 술 없이는 도파민을 충분히 만들지 못하게 됩니다. 작은 스트레스를 받아도 술 생각이 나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건 뇌가 이미 도파민을 술과 연결시켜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파민 대체 활동을 찾아야 합니다. 가벼운 걷기나 따뜻한 물 샤워가 특히 도움이 되는데요. 이런 활동들도 도파민을 자연스럽게 분비하게 만들거든요. 운동은 가장 효과적인 도파민 대체 활동입니다. 30분만 걸어도 도파민이 자연스럽게 분비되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음악을 들으면서 걷거나 좋아하는 풍경을 보면서 걸으면 효과가 더 좋아요. 매일 같은 시간에 걷는 습관을 만들면 뇌가 새로운 보상 패턴을 학습하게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술을 줄이는 방식은 효과가 없다는 겁니다. 줄이면 도파민은 더 자극을 원하게 됩니다. 오히려 완전히 끊는 게 뇌를 재설정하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여러분은 스트레스 받을 때 어떤 방식으로 해소하고 계신가요? 술이 들어오면 감정신경계가 일시적으로 느슨해져 스트레스가 풀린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게 많은 분들이 술을 찾는 가장 큰 이유죠. 힘든 하루 끝에 한 잔 마시면 모든 걱정이 사라지는 것 같잖아요. 하지만 이건 착각입니다. 한국 스트레스 생활 패턴 연구에서 술을 스트레스 해소로 사용하는 사람일수록 우울 증세가 더 높았습니다. 실제로 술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게 아니라 감정을 일시적으로 마비시키는 거예요. 술이 깨고 나면 스트레스는 그대로 남아있고 오히려 죄책감이나 피로가 더해집니다. 그래서 음악 듣기, 따뜻한 음료, 짧은 산책처럼 5분 대체 행동을 만들어두면 도움이 됩니다. 이런 건강한 방법들이 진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거거든요. 스트레스가 쌓이는 이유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게 중요합니다. 일이 문제라면 업무 방식을 조정하고, 관계가 문제라면 대화를 시도하고, 건강이 문제라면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거죠. 술로 덮어버리면 문제는 계속 커집니다. 감정이 무너지는 날 술을 마시면 의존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왜냐하면 뇌가 힘든 감정과 술을 강하게 연결시켜 버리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은 스트레스를 다른 방식으로 풀어본 적 있으신가요?
술을 끊는 순간 불안, 손떨림 같은 금단이 오며 다시 술을 찾게 됩니다. 이게 금주를 가장 어렵게 만드는 요소 중 하나예요. 국내 의존 행동 연구에서 금단 증상이 있는 경우 재음주 확률이 2배 높았습니다. 몸이 술에 익숙해져 있다가 갑자기 끊으면 신경계가 혼란을 겪는 거죠. 금단 증상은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나는데요. 어떤 분은 손이 떨리고, 어떤 분은 불안감이 심해지고, 어떤 분은 잠을 못 이룹니다. 땀이 많이 나거나 심장이 두근거리는 분들도 계세요. 이런 증상들은 보통 끊은 지 6시간에서 24시간 사이에 가장 심하게 나타납니다. 이럴 때는 수분을 충분히 마시고 단백질 간식을 추가하면 금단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몸에 영양을 공급하면서 천천히 안정을 찾는 게 중요해요. 따뜻한 차나 꿀물도 좋고 바나나나 견과류 같은 간식도 도움이 됩니다. 금단을 억지로 참으려다 보면 오히려 폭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와 상담하면서 체계적으로 접근하는 게 안전합니다. 혹시 술을 쉬었다가 몸이 불편해졌던 경험 있으신가요? 모임, 식사, 회식이 모두 술 중심 문화로 형성돼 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현실이에요. 국내 사회문화 연구 결과 성인 중 40% 이상이 사회적 압력 때문에 술을 마신다고 응답했습니다. 거절하면 분위기 깨는 사람 취급받을까봐 어쩔 수 없이 마시는 경우가 많은 거죠. 특히 연세 드신 분들 세대에서는 술 문화가 더 강합니다. 친목 모임이나 동창회에서 술을 안 마시면 이상하게 보는 분위기가 있어요. 술 마시는 게 친해지는 방법이고 의리를 보여주는 방법이라고 여기는 경향이 강하죠. 회식에서 술을 거절하기 어려워 늘 마셨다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도 그런 이야기를 수없이 들었어요. 그런데 선언하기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나 오늘은 음료만 마신다 라고 명확하게 말하는 방법입니다. 처음엔 어색할 수 있지만 몇 번 하다 보면 주변에서도 인정하게 됩니다. 억지로 앉아 있으면 결국 권유를 받게 됩니다. 자리를 조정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술 분위기가 강한 자리는 아예 피하거나 일찍 나오는 것도 전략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술 권유가 부담됐던 경험 있으신가요? 술은 잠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수면을 끊어 놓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착각하시는데요. 술을 마시면 잠이 빨리 오는 것 같지만 사실은 수면의 질이 크게 떨어집니다. 한국수면건강센터 조사에서 술을 마시고 잠든 사람들의 숙면 점수는 매우 낮았습니다. 술은 렘 수면을 방해합니다. 렘 수면은 깊은 잠을 의미하는데요. 이 단계에서 우리 몸과 뇌가 회복됩니다.
술을 마시면 렘수면에 제대로 도달하지 못하고 계속 얕은 잠만 반복하게 돼요. 그래서 8시간을 자도 4시간 잔 것처럼 피곤한 겁니다. 술을 마시고 자면 얕은 잠만 반복되고 새벽에 자주 깨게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하고 개운하지 않은 거예요. 술 없이는 잠들지 못했다는 분들도 끊고 나서는 새벽 깨는 횟수가 크게 줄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잠들기 전 미지근한 물 한 잔과 10분 이완 스트레칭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습관이 자연스럽게 수면을 유도하는 건강한 방법이에요. 술 한 잔으로 잠드는 습관은 금방 중독 패턴으로 바뀝니다. 처음엔 한 잔으로 충분했다가 점점 양이 늘어나는 거죠. 요즘 잠이 자주 깨서 힘드신 분 계신가요? 이제 금주를 실천하는 데 필요한 구체 전략을 확장해서 알려드릴게요. 술을 끊은 사람들의 공통점은 이유가 분명하다는 점입니다. 막연하게 끊어야지 생각하면 오래 못 갑니다. 왜 끊어야 하는지 스스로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힘든 순간에도 버틸 수 있거든요. 가족 때문, 건강 때문, 일 때문 어떤 이유라도 좋습니다. 종이에 써보세요. 글로 쓰면 마음속에 더 깊이 새겨집니다. 이유를 쓸 때는 구체적으로 쓰는 게 좋습니다. 그냥 건강 때문이 아니라 손주들과 더 오래 놀아주고 싶어서, 아내와 여행을 더 다니고 싶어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쓰는 거예요. 구체적일수록 마음에 와닿고 실천할 동기가 생깁니다. 여러분의 이유는 무엇인가요? 집안의 분위기만 바꿔도 술 생각이 크게 줄어듭니다. 술이 보이는 환경은 금주를 더 어렵게 만듭니다. 냉장고에 술이 있으면 자꾸 눈에 들어오고 마음이 흔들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가구 배치 변경, 커튼 바꾸기, 작은 조명 변화가 효과적입니다. 환경이 바뀌면 습관도 자연스럽게 바뀝니다. 특히 술을 마시던 공간을 다르게 꾸미는 게 중요해요. 거실 소파에서 술을 마시던 분이라면 소파 위치를 바꾸거나 소파 커버를 새로 씌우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뇌가 새로운 환경으로 인식하면서 술 생각도 줄어들거든요. 집안 분위기 바꿔보고 싶으신가요? 걷기나 러닝은 술이 대신하던 감정 정리 기능을 건강하게 채워줍니다. 운동하면 자연스럽게 도파민이 나오고 스트레스도 해소되거든요. 처음부터 무리한 운동은 역효과가 납니다. 몸이 적응할 시간을 줘야 해요. 5분 걷기부터 시작해 10분, 15분으로 늘려보세요. 작은 성공이 쌓이면 자신감도 생깁니다. 운동 시간은 저녁 시간대가 좋습니다. 술을 마시고 싶은 시간대에 운동을 하면 술 생각이 줄어들고 몸도 건강해지는 일석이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걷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요즘 운동 얼마나 하고 계신가요? 거절 문장을 미리 만들어두면 훨씬 쉽습니다. 술자리에서 갑자기 거절하려고 하면 말이 꼬이고 어색해지거든요. 애매하게 말하면 결국 권유가 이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료만 마신다, 약 먹는 중이라 안 된다, 이런 예정된 구절을 사용하세요. 명확하고 단호하게 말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만의 거절 문장 하나 있으신가요? 사람들은 누가 금주한다고 말하면 억지로 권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용히 혼자 끊으려 하면 실패 확률이 높습니다. 주변에 지지가 없으면 힘든 순간에 무너지기 쉬워요. 지인들에게 나 금주 중이라고 미리 이야기하세요. 공개적으로 선언하면 책임감도 생기고 주변에서도 배려해줍니다. 누구에게 먼저 말해보고 싶으신가요? 금주 초기에는 갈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물을 자주 마시면 독소 배출에도 도움이 되고 갈증도 완화됩니다. 하루에 최소 8잔 이상 마시는 걸 목표로 하세요. 물병을 항상 가까이 두면 자연스럽게 마시게 됩니다. 레몬을 넣거나 오이를 넣으면 맛도 좋고 마시기도 쉬워요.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챙겨 드세요. 두부, 계란, 닭가슴살 같은 음식들이 금단 증상을 완화하고 에너지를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술을 끊으면 몸이 영양을 더 잘 흡수하기 시작하거든요. 영양 균형을 맞추는 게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특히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는 게 중요해요. 금주 일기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매일 자기 전에 오늘 어떤 순간이 힘들었고 어떻게 극복했는지 짧게 적어보세요. 기록하면 패턴이 보이고 다음번에 더 잘 대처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다시 읽어보면 얼마나 성장했는지도 확인할 수 있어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혼자 버티기 힘들 때는 상담센터나 지원 프로그램을 찾아보세요. 같은 경험을 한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면 큰 힘이 됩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걸 느끼는 게 중요해요. 요즘은 온라인으로도 상담을 받을 수 있어서 접근하기 훨씬 쉬워졌습니다. 작은 보상을 스스로에게 주세요. 일주일 금주 성공하면 좋아하는 음식을 먹거나 영화를 보는 식으로요. 긍정적인 강화가 습관을 만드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자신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술 끊으면서 아낀 돈으로 작은 선물을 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취미 활동을 새로 시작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술 마시던 시간에 다른 활동을 하면 술 생각이 줄어듭니다.
그림 그리기, 악기 배우기, 정원 가꾸기, 뭐든 좋습니다. 새로운 활동은 뇌에 새로운 자극을 주고 삶의 즐거움을 찾게 해줍니다. 이제 마무리하면서 오늘 핵심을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한 잔은 괜찮다는 오래된 믿음이 사실은 몸을 가장 빨리 망가뜨리는 습관이라는 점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느끼는 작은 불편함들, 피로감, 수면 문제, 기억력 저하 이런 것들이 모두 술과 연결돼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저는 30년 동안 정말 많은 분들을 봤습니다. 처음엔 다들 한 잔은 괜찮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런데 그 한 잔이 두 잔이 되고 세 잔이 되고 어느새 매일 마시는 습관으로 굳어지는 걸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항상 후회가 있었어요. 잘못 관리하면 지방간, 기억력 저하, 수면 문제까지 계속 이어지지만 올바르게 관리하면 생각보다 빠르게 회복됩니다. 제가 연구해온 수많은 사례들이 그걸 증명합니다. 몸은 회복하고 싶어 합니다. 우리가 술을 끊는 순간부터 몸은 스스로 치유하기 시작해요. 금주 일주일만 지나도 간 수치가 개선되기 시작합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가장 회복력이 뛰어난 장기거든요. 술을 끊으면 간세포가 재생되기 시작하고 염증 수치도 낮아집니다. 피로감이 줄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가벼워집니다. 2주가 지나면 수면의 질이 확실히 좋아지고요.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어들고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함을 느끼게 됩니다. 꿈도 선명하게 기억나고 잠자리에 들면 금방 잠들 수 있게 돼요. 이게 진짜 수면의 질이 좋아진다는 신호입니다. 한 달이 지나면 피부톤도 밝아지고 전반적인 컨디션이 달라집니다. 얼굴 부기가 빠지고 눈빛이 살아나는 걸 거울로 확인할 수 있어요. 주변 사람들이 얼굴이 좋아졌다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변화가 금주를 계속할 수 있는 동기가 되죠. 3개월이 지나면 뇌의 기능도 회복되면서 집중력과 기억력이 눈에 띄게 좋아져요. 업무 효율도 올라가고 대화할 때 단어도 잘 떠오릅니다. 책을 읽어도 내용이 머릿속에 잘 들어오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도 쉬워집니다. 6개월이 지나면 혈압도 안정되고 당뇨 위험도 크게 줄어듭니다. 체중도 자연스럽게 조절되고 전반적인 건강 지표가 좋아집니다. 이 시점에서 검사를 받으면 수치가 눈에 띄게 개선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반대로 계속 술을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간은 점점 더 굳어지고 뇌는 위축되고 심혈관 질환 위험도 높아집니다. 당뇨, 고혈압 같은 만성 질환도 악화됩니다. 가족 관계도 멀어지고 사회생활도 어려워집니다.
이게 술이 가져오는 진짜 무서운 결과예요. 특히 60대 이후에는 회복 속도가 더디기 때문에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간 기능도 떨어지고 뇌 회복력도 약해지거든요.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끊는 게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꿉니다. 70대, 80대까지 건강하게 사시려면 지금 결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이 있다면 집에서 보이는 술 먼저 치워보는 겁니다. 이 행동 하나가 많은 분들의 금주 성공 첫걸음이 됐습니다. 술이 안 보이면 마음도 훨씬 편해지거든요. 오늘 저녁에라도 바로 실천해 보세요. 냉장고 문을 열었을 때 술이 보이지 않으면 유혹도 훨씬 줄어듭니다. 물을 가까이 두세요. 물병을 항상 눈에 보이는 곳에 두면 자연스럽게 물을 마시게 되고 술 생각도 줄어듭니다. 갈증을 느낄 때 바로 물을 마실 수 있게 준비해 두는 게 중요해요. 식탁, 침대 옆, 거실 소파 옆에 물병을 두시면 됩니다. 물을 마시는 습관이 생기면 건강도 좋아지고 술 생각도 줄어듭니다. 가족에게 말씀하세요. 나 금주하려고 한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가족들이 응원해 줍니다. 혼자 숨기면서 하는 것보다 훨씬 성공률이 높아요. 가족의 지지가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힘들 때 가족이 옆에서 격려해주면 버틸 수 있거든요. 작은 목표를 세우고 하나씩 달성해 가세요. 오늘 하루만, 이번 주말만, 이번 달만 이렇게 단계적으로 접근하면 부담이 줄어듭니다. 작은 성공이 쌓이면 어느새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금주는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방법의 문제입니다. 올바른 방법을 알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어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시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저를 믿고 따라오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한번 실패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다시 일어나서 시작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금주에 성공한 분들도 대부분 여러 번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래도 계속 시도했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어요.